기도합니다. 목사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이 시간 저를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 삼아 주시옵소서. 음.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무 막대기 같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레스카레스카. 우리 목사님께서는 어느 커다란 어떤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빛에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끌림으로 그 어둠에서 나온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음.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을 구하시고 우리 목사님을 하나님의 종으로 세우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음. 그래도 우리 목사님께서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그 아브라함의 순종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빛을 쫓아 그 빛을 바라보고 나왔지만 우리 목사님이 많이 그 빛 가운데서도 많이 하나님 앞에 어떤 힘겨운 길을 걸어가시는 모습도 보여주십니다. 그것은 나의 삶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감으로 인해서 어, 하나님의 어, 그 영광 가운데 거하기 위한 힘겨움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나의 종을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한 나의 종이 발걸음이 가볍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종의 손이 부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종의 바라보는 곳마다 복을 받게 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목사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채워주셨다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더 많이 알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레칼라스카이아스 리스카라스 리스칼라스카이아스 리스카이아스. 아브라함처럼 순종한 나의 아들, 나의 종이라고 다시 한번 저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미 하나님이 그 어떤 고난 가운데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음, 그 선물은 이미 준비되어 있고 우리 목사님이 영적인 눈을 뜨고 그것을 바라보게 바라보라 하십니다. 그것이 보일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취하게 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땅의 기름짐과 바다의 풍부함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어, 내가 너에게 모든 좋은 것으로 후하게 줄 것이니라 나의 종아 이는 너에게 너가 나에게 순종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에슬리스칼라스카야, 지금의 환경이 우리 목사님이 원하지 않은 어떤 환경 가운데 있지만 그 환경도 곧 어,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음,
하나님의 빛으로 그 환경이 무너질 것이고 하나님의 빛으로 우리 목사님의 환경이 어, 되게 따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음, 음, 음,
레슬리스칼라스카야 세이스칼, 육적인 건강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면서 너가 나만 바라보거라 나의 종아, 그럴 때 어, 내가 음, 모든 환경이 풀어지고 회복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음, 음,
음. 목사님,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실 때마다 그 음성에 순종할 때에 다윗처럼 많은 전리품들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아, 나의 아들아, 나의 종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미 너의 기도는 이루어졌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음, 음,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